네, 오늘은 마크라메 도어벨을 만들어 볼 건데요. 재료 소개를 하겠습니다. 우드링 안에 이미 매듭을 두 번 지어서 면사가 감아져 있고요. 리본끈, 그리고 벽에 걸 수 있는 스트링, 도어벨, 그리고 조명이 같이 들어 있습니다. 매듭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바깥쪽에 실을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 줍니다. 고리를 만든 이후에 왼쪽에 있는 실을 위로 사선이 되도록 올려줍니다. 우드링 아래로 들어가서 고리로 만들어 놓은 고리로 나오면 됩니다. 그런 이후에는 오른쪽 실을 살짝 잡아당겨서 매듭을 다듬어 주는 거고요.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실을 고리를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위에 사선으로 내려오고 뒤로 우드링을 지나서 고리로 나와줍니다. 이 상태에서 오른쪽 실을 살짝 잡아당겨서 모양을 만들어 줍니다. 고리를 만들어 주고 위에 사선으로 올라옵니다. 우드링 뒤로 들어가서 고리 안으로 나옵니다. 나온 후에는 오른쪽 실을 살짝 잡아당겨 매듭을 다듬어 줍니다. 이렇게 해서 끝까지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듭을 지을 때는 우드링 위쪽에 모양이 나올 수 있게끔 마크라메 매듭을 지어주세요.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듭이 지어진 후에 실 길이를 이만큼 남겨주시고요. 한번 오른쪽 실은 왼쪽으로, 왼쪽 실은 오른쪽으로 크로스 되게 만들어줍니다. 이때 뒤로 돌려서 목공풀을 발라주고요. 한 번은 이쪽, 한 번은 이쪽으로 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실은 잘라주시고 목공풀은 바로 굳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지그시 눌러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앞에서 봤을 때는 실을 자리를 옮겨서 매듭의 모양을 다시 한번 잡아줍니다. 벽에 걸 수 있는 스트링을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매듭진 마무리했던 곳에 옆 한 칸을 옮겨서 요 사이에 끈을 넣어 줄 거고요. 이렇게 스트링 끈을 넣어준 상태에서 묶어서 마무리를 해주시고 남은 실의 여부는 잘라서 정리해 줍니다. 뒤로 돌린 상태에서 바로 아래로 내려와서 요 끈에다가 저희 도어벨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에 끈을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 사이로 도어벨을 통과시킵니다. 이렇게 내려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다시 앞으로 돌려서 도어벨 바로 위에 있는 매듭에 리본끈을 넣어줍니다. 위쪽에 있지 않고 나의 몸쪽으로 돌리신 상태에서 리본을 묶어 주실 거고요. 고리를 만들고 고리에 두 번 감아줍니다. 두 번째 감은 줄이 첫 번째 감은 줄 아래로 들어와서 당겨주시면 이렇게 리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도어벨 마크라메가 완성되었고요. 넣어드린 조명은 이렇게 풀으셔서 스위치가 있습니다. 스위치는 이렇게 밑에 하단에 실 안에 껴서 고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치를 이렇게 끼워 넣을 수 있고요. 끼워 넣으신 상태에서 앞으로 봤을 때 조명이 앞쪽에 보일 수 있게끔 이제 감아줄 겁니다. 빙빙빙 돌려가면서 조명이 빠지는 데 없이 다 올라올 수 있게끔 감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이렇게 다른 철사에다가 끝을 감아서 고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모양 한번 다듬어 주시면 도어벨 마크라메 완성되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